같이 보실 말씀은 고린도전서 8장 1절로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말씀 합독하시겠습니다. 우상의 제물에 대하여는 우리가 다 지식이 있는 줄을 아나 지식은 교만하게 하며 사랑은 덕을 세우나니 만일 누구든지 무엇을 아는 줄로 생각하면 아직도 마땅히 알 것을 알지 못하는 것이요 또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 사람은 하나님도 알아주시느니라. 그러므로 우상의 제물을 먹는 일에 대하여는 우리가 우상은 세상에 아무것도 아니며 또한 하나님은 한 분밖에 없는 줄 아노라. 비록 하늘에나 땅에나 신이라 불리는 자가 있어 많은 신과 많은 주가 있으나 그러나 우리에게는 한 하나님 곧 아버지가 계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났고 우리도 그를 위하여 있고 또한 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니 만물이 그로 말미암고 우리도 그로 말미암아 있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예배 자리 가운데 모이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같이 나누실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라는 말씀의 제목 가운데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는 참으로 많은 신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뭐야, 하나님만이 유일한 신인데 어떤 신이 있다라는 건가라고 말하는 것이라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이 말하는 신은 우상의 신들을 말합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이 없음에도 불구하고요, 지금 우리의 삶 가운데서 보게 되면 무수히 많은 신들이 존재합니다. 돈이라고 하는 신이 존재하고요, 성공이라고 하는 신이 존재하고요, 혹은 자기 자신 자체가 신이라고 생각하며 이런 교만한 삶을 살아가는 시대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일본만 봐도 무수히 많은 이 신들이 있다라고 말할 정도로 헤아릴 수 없는 많은 신들이 있다라고 말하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많은 악이 우리 안에 들어오려고 하는 이 악한 시대 가운데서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아내야 되겠습니까? 우리의 고백은 하나님 외에 한 분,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것을 고백하며 나아가는 것이 우리네 고백이 되어야 합니다. 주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것이 이 믿음의 모습으로 서길 원하시기 때문이죠. 우리는 이제 소요리 문답 5문이라고 하는 이 질문 가운데에 마주하였습니다. 어느덧 1문부터 시작하여 4문까지 지나왔고요. 5문이 왔습니다. 이 5문의 질문은 무엇입니까? 같이 한번 읽고 답을 말해보겠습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이 있는가? 그에 대한 답입니다. 오직 살아계시고 참되신 한 분 하나님만 계십니다. 아멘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불변의 진리이고 불변의 고백이 되어야 됩니다. 변치 아니하는 고백이 되어야 되는데요. 지금 이 시대는 돈이 맘몬신이 되기도 하고요. 끊임없이 끊임없이 악한 시대 가운데에서 주님이 아니라 주님 외에 다른 것 가운데에 또 다른 만족이 있다라고 유혹하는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어요.
이 시대 가운데서 우리가 믿음을 굳건히 지켜야 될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이 한 분이심을 우리가 믿고 신뢰하며 나아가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것은 이 악한 시대의 이 공격 가운데서 우리 역시 같이 동화되어 삶을 살기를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 오문의 질문과 같이 하나님 한 분 외에 다른 신은 없다, 이 유일신 사상을 가지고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 우리네 모습이 되어야 함을 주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세요. 오늘 읽었던 이 고린도전서의 말씀을 보게 되면요, 우상 제물을 먹는 문제가 나오게 됩니다. 이 문제가 왜 이들에게 큰 문제가 되었냐면요, 시장에서 유통되고 있던 것이 그 당시에 이 우상의 제물 이후로 팔려 나온 고기들이기 때문이었습니다. 지금 그들에게는 딜레마가 생겨요. 이 음식을 먹어도 되냐 안 되냐라고 하는 문제 가운데 놓여 있게 됩니다. 그때의 바울의 고백은 무엇입니까? 4절 말씀이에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우상의 제물을 먹는 일에 대하여는 우리가 우상은 세상에 아무것도 아니며 또한 하나님은 한 분밖에 없는 줄을 아노라. 아멘. <clears throat> 이렇게 말씀을 보게 되면 뭐야, 먹어도 된다라는 거야? 무슨 말이야? 뭔가 이 말이 조금은 확실한 대답이 아닌 것처럼 여겨질 수 있어요. 하지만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보게 되면요, 말하고자 하는 바는 무엇이냐면 우상의 제물을 먹어도 된다라고 하는 말이 아니에요. 지금 여기서 말하는 것은 하나님이 한 분밖에 없기 때문에 이 우상의 것들은 허구에 불과하다라는 것을 말하고자 하는 것이었지, 우상의 제물을 먹어도 된다라는 것을 강조하는 것은 결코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왜 중요하냐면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유일신 사상을 가지고 우리가 삶을 살아내는데 자꾸만 우리를 유혹합니다. 술 한 잔 먹어도 괜찮다. 우리에게 담배 펴도 괜찮다. 하나님보다 세상의 성공을 위해 삶을 살아도 괜찮다라고 말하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한 번쯤은 괜찮다. 두 번도 괜찮다. 세 번도 괜찮다. 끊임없이 끊임없이 우리를 유혹하려는 시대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 역시도 가정 가운데서 우리 부모님은 아니었지만 할아버지 시대를 보게 되면, 그 가정에 가게 되면요, 항상 제사를 드렸었거든요. 이 제사를 지낼 때에 그 우상의 제물에 먹는 것에 있어서 그 당시에 어려서 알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이거는 먹으면 안 된다라고 분명히 배웠기 때문에 나아갔던 모습이 있어요. 왜 우리가 이런 믿음의 모습으로 서야 되는 것인가? 말씀에서 정확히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같이 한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무릇 이방인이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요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이 아니니 나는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너희가 주의 잔과 귀신의 잔을 겸하여 마시지 못하고 주의 식탁과 귀신의 식탁에 겸하여 참여하지 못하리라. 아멘. 지금 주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이냐면 주님 외에 다른 것 가운데 이런 마음을 빼앗기는 자리 가운데 놓여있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단순히 내가 우상의 제물을 먹지 아니하니까 나와 상관없지 아니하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모든 것이 포괄적으로 이 말씀 안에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보다 세상의 것을 먹는 것이 더 즐겁고 하나님보다 세상에서의 즐기는 것이 너무나 기뻐서 쾌락을 쫓고 정욕을 쫓는 것, 이것 자체가 결국은 다 우상숭배요, 주님이 원치 아니하시는 모습이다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이 아까 보았던 오문의 말씀, 이 오문의 소요리 문답의 답을 나에게 적용해 봐야 됩니다. 하나님 외에 한 분밖에 없다라는 것을 내가 고백하였는데 지금 그 한 분만을 위하여 삶을 살아내고 있는가? 아니면 자꾸만 자꾸만 하나님과 이 귀신의 것들과 이런 서로 이렇게 교류하며 화합하며 하나 되려고 하는 모습이 우리의 모습 가운데 있지 아니한가 점검해 봐야 된다는 거예요. 주께서 나에게 원하시는 것은 우상의 것들과 서로 이렇게 교제하며 우상의 것들을 내 안에 이렇게 적셔지는 이런 자리 가운데 주님이 있기를 원치 아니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제 이런 상황 가운데서 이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에게 큰 문제가 닥치게 돼요. 우리가 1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상의 제물에 대하여는 우리가 다 지식이 있는 줄을 아나 지식은 교만하게 하며 사랑은 덕을 세우나니. 지금 왜 이 문제가 생기냐면요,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은 분명히 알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말하였던 것이 무엇이냐, 우리는 이것이 허구의 것임을 알기 때문에 먹어도 된다라고 말했습니다. 이 유통되는 모든 것들을 그냥 먹어도 된다. 그냥 모르고 먹는 거는 문제가 되지 않겠죠. 하지만 알면서도 괜찮다. 우리는 지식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아는 지식 가운데서 이와 같이 행동해도 된다. 하나님 외에 우상의 것과 서로 겸하여 설려고 하였던 모습이 이들의 모습이었습니다. 이들은 결국 이런 모습 가운데서 사탄의 도구로 전락될 수밖에 없음을 깨닫지 못하였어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이런 것들과 겸하여 삶을 살아내는 것이 아닙니다. 분명히 하나님께 세우신 이 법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삶을 살아내야 마땅했는데 결국 이들이 말하였던 것이 우리에게 적용해 보면요, 제가 말씀드린 그거예요. 하나님이 분명히 계시는데 하나님보다 세상의 것, 때로는 술을 마시고 때로는 담배를 먹으며 하나님과 이렇게 서로 교류하며 괜찮겠지, 괜찮아, 하나님은 날 이해하실 거야, 이래도 저래도 하나님은 좋아하실 거야, 끊임없이 타협하려고 하는 모습이 그 당시에 그들의 모습이었다라는 겁니다. 주께서 원하시는 것은 이런 교류가 아니었습니다. 오직 주님 안에 자유함을 얻길 원하셨거든요. 우리가 이 요한복음 8장 31절로 2절까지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아멘. 지금 이들에게 말씀하셨던 것은요, 이들은 바른 진리 가운데 거하지 아니하였습니다. 자신의 지식대로, 자신의 이 생각대로 판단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며 끊임없이 끊임없이 육신의 소욕대로, 정욕대로, 쾌락대로 삶을 살기 위하여 급급하였던 것이 그들의 모습입니다. 그러면 다시 한 번 더 소요리 문답 5문의 질문과 답이 주어집니다. 하나님 외에 한 분밖에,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은 없는데 지금 이런 것들이 무수히 많은 신을 만들어내고 있는 그러한 모습이었다라는 거예요. 이때 당시에 어떤 신들이 있었습니까? 그리스 로마 신화라는 말들을 들어보셨을 거예요. 뭐 제우스, 뭐 이런 헤라클레스, 뭐 이런 아테네 등등 기타 등등의 무수히 많은 신을 이와 같이 조각하고 만들고 그것들을 우상 숭배하던 시대가 그때 당시의 시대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이 모든 신들을 숭배하려고 하였던 모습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느 신이든 그 신이 그 말을 듣고 그 중에서 진짜가 있다면 자신을 긍휼히 여겨줄까 생각하여서 무수히 많은 신을 영접하고 있었던 것이 그들의 모습입니다. 지금 이 모습이 우리네 모습이 아닌가 돌아봐야 돼요. 앞서 계속하여 말씀드린 것처럼 돈이라고 하는 것이, 내가 세상에서 성공이라고 하는 것이, 나의 자녀들이, 내가 살아가는 이 모든 환경 가운데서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있는 것, 그것 자체가 또 다른 우상을 만들고 우상신을 섬기는 것이다라는 것을 주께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분명히 기억하며 우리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아멘. 주께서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시는 것은 하나님과 재물, 하나님 외에 다른 것들과 서로 겸하여 섬기지 못함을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 주세요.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은 없기 때문입니다. 지금 우리의 모습을 돌아봐야 돼요. 5절 말씀을 보십시오. 뭐라고 말하나요? 같이 읽겠습니다. 비록 하늘에나 땅에나 신이라 불리는 자가 있어 많은 신과 많은 주가 있으나 분명히 이 시대는 자신들을 신이라고 말하고요, 또 다른 신들을 계속하여 계속하여 창조해내고 있습니다. 창조주 하나님 한 분 외에 자신들의 우상의 것들, 자신의 만족을 위하여 금송아지를 만들고 있고 하나님 외에 다른 것 가운데의 마음을 자꾸만 빼앗기고 있는 것이 우리네 모습이에요. 우리는 주님의 피조물로 부름을 받은 자들이거든요. 피조물로 창조를 된 자들인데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면 계속하여 다른 것들 가운데에 만족을 누리고 위안을 누리려고 하는 것이 우리네 모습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주께서 나에게 원하시는 것은 다른 것 가운데 마음을 빼앗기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한 분이신 그분, 날 위하여 이 땅에 오시고 날 위하여 이 모든 세계를 창조하시며 지금도 날 위하여 일하여 주고 계시는 한 분이신 주님을 의지하여 삶을 살아내기를 원하시는 것이 우리 아버지의 뜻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이제 우리가 이 말씀에 반응하는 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께서 나에게 원하시는 것, 때로는 하나님, 때로는 세상, 다양하게 이 우상의 것들, 결국 우상의 것들의 우두머리는 무엇입니까? 사탄입니다. 이 사탄의 것 가운데에 매료되어서 주님을 떠나고 세상을 사랑하여 떠난 데마와 같은 모습이 아니라 오직 우리 안에 믿음이 충만하여서 아무리 세상이 이 일만하게 재물로 우리를 유혹하려 달려든다 할지라도 오직 우리의 만족, 우리의 참된 신은 하나님밖에 없음을 신뢰하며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믿음의 용사들이 우리네 모습이 될 것을 주께서 우리에게 명령해 주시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이 말씀에 반응해야 돼요. 왜 그렇겠습니까? 우리가 창조주 되신 주님의 피조물로, 최고의 걸작품들로 우리가 창조되었기 때문입니다. 주께서 나를 창조하셨을 때에, 아무개를 봤을 때에 이 모습이 온전히 주님 한 분만을 의지하며 삶을 살아낼 때에 얼마나 기뻐하시겠습니까? 그와 반대로 너무나 처참하게 무너져 있는 모습을 본다면 주님이 얼마나 마음 아파하시고 있겠습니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이 없음을 우리가 확실히 믿으며 다른 것 가운데 마음을 빼앗기는 것이 아니라 오직 살아계신 주님만을 사랑하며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 우리들의 목적이요 우리의 삶의 이유가 되어야 함을 우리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세요. 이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 숭배니라. 아멘. 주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것은 땅에 있는 것을 다 죽이라고 말합니다. 단순히 죽이라, 이게 그냥 끝이 아니라 버려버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여 주세요. 왜 그렇습니까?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고린도전서의 오늘 6절 말씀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한 하나님 곧 아버지가 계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났고 우리도 그를 위하여 있고 또한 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니 만물이 그로 말미암고 우리도 그로 말미암아 있느니라. 아멘. 아까 5절 말씀이 무엇입니까? 무수히 많은 신이 있다라고 말이에요. 그러나 고린도전서 이 읽었던 6절 말씀을 통하여 분명히 말하는 것, 하나님 한 분밖에 없음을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 주세요. 우리가 우상 숭배 가운데에 빠지지 아니해야 될 분명한 이유는 그것들은 존재치 아니하는 가짜에 불과합니다. 주께서 나에게 원하시는 것은 가짜에 매료되어 주님을 잊어버리는 이런 영적 소경의 자리 가운데 놓여 있지 말고 오직 진리이신 그분만을 바라보며 믿음의 길을 걸어갈 것을 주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이제 우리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음을 믿으신다면 하나님을 위하여 중심을 내어드릴 수 있는 믿음의 도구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주께서 나에게 원하시는 이유고, 하나님 한 분 외에 다른 것 가운데 만족을 누리지 말라고 하는 주님의 명령이 있음을 우리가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린도전서 10장 31절 말씀을 우리가 마음에 새겨야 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아멘.
귀신의 것들을 먹고 귀신을 숭배하는 데에 앞장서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하든 무엇을 마시든 무엇을 하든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데에 앞장서는 믿음의 도구들이 바로 우리들의 모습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께서 계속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아멘. 우리는 주님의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 한 분만을 믿고 따르는 것이 지극히 당연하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이사야서의 말씀도 같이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왕인 여호와, 이스라엘의 구원자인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나는 처음이요 나는 마지막이라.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느니라. 아멘. 이것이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분명한 약속의 말씀이에요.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은 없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내리는 결론이 무엇입니까? 같이 읽겠습니다. 그런즉 내 사랑하는 자들아, 우상 숭배하는 일을 피하라. 아멘. 주님이 나에게 말씀하시는 것, 모든 우상 숭배를 피하라. 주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왜 피해야 됩니까? 오염되기 때문에. 내가 그 가운데서 믿음 지킬 수 있다라고 아무리 자신하여도 그 오염의 물결들이 내 안에 적셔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주님께서 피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말씀을 받는 성도님들, 오늘의 결론은 너무나 심플하면서도 간단해 보이지만 강력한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고 있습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은 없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 외에 다른 신 가운데의 마음을 빼앗기는 이런 사탄에게 마음을 빼앗기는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이 없으니 하나님만을 섬기고 하나님만을 사랑하며 하나님께 중심을 다하는 믿음의 예배자들이 되라. 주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생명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제 이 말씀에 반응하여서 죄악 가운데에 오염당하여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드렸던 이 고백들과 같이, 우리가 의지하는 이 찬양들의 고백들과 같이 우리가 해야 될 것, 나는 주님밖에 없습니다. 나는 다른 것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은혜만을 구하며 삶을 살겠습니다. 이 고백이 바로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어서 이 악한 세대 가운데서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견고히 세워져 나가는 주님의 도구들이 우리들의 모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에게 가장 중요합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 십계명의 말씀을 통해서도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고 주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지 말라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이제 우리가 주의 말씀에 반응하여서 죄악된 이 악한 세대 가운데서 세상과 주님 서로 겸하여 섬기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오직 예수, 오직 성령 하나님, 우리가 주님을 의지하며 주님으로 온전히 승리하시는 믿음의 도구들의 모습이 바로 우리 모두의 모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이 시간 이 믿음의 모습으로 서기로 결단하시며 유일하신 하나님 주님만을 의지하겠습니다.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는 믿음 내게 주시옵소서. 간절한 마음으로 찬양 올려드리시겠습니다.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다른 어떤 은혜 구하지 않으리. 아멘. 오직 주님만이 내 삶의 도움이시니 주의 얼굴 보기 원합니다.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다른 어떤 은혜 구하지 않으리. 오직 주님만이 내 삶의 도움이시니 주의 얼굴 보기 원합니다. 주님 사랑해요. 온 맘과 정성 다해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기 원합니다. 우리가 이 시간 믿음으로 주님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은 없습니다. 다른 우상의 것들 가운데의 마음을 빼앗기지 않게 하시고, 귀신의 제물을 먹으며 귀신에게 우리가 농락당하는 데에 앞장서는 것이 아니라 오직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는 믿음 충만한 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간절한 마음으로 주여 삼창하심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이 시간 우리를 부르시고 인도하여 주시는 주님, 주께서 나에게 원하시는 것은 죄악된 자리 가운데 놓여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우리를 창조하신 창조주 한 분, 유일신이신 주님을 온전히 의지하며 믿음으로 삶을 살아내기를 주께서 원하고 계십니다. 주의 말씀에 반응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악한 세대 가운데에서 복음으로 복음으로 변화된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세상과 타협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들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모든 삶을 주께서 운행하여 주옵소서. 주 외에 다른 신은 없습니다. 다른 것 가운데 마음을 빼앗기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모든 세속적인 것은 끊고 주가 원하시는 뜻대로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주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의 자리를 이탈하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사나 죽으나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온 중심을 다하여 삶을 살아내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주께서 믿음의 믿음을 우리 안에 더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우리를 부르시고 인도하여 주시는 주님, 주의 말씀에 순종하게 하여 주옵시고 견고한 믿음으로 오직 무엇을 하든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삶을 살아내는 우리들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모든 삶을 주께서 운행하여 주옵소서. 악한 시대를 본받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이 악한 세대를 거슬러 분별하여 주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순종하여 삶을 살아내는 믿음의 도구들이 우리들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우리에게 말씀을 더하여 주신 주님, 주의 말씀을 마음에 심게 하여 주옵시고 오직 주님으로 주님으로 순종하며 승리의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주께서 우리의 모든 삶을 주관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함께하여 주옵시고 믿음의 자리 가운데서 온전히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의 모든 삶을 주께서 운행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한 분밖에 없음을 우리가 깨닫게 하여 주셨습니다. 말씀을 그냥 머리로만 이해하고 그쳐버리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에 심게 하여 주옵시고 유일신 사상을 가지고 세상과 타협이 아니라 오직 전천후의 신앙으로 주를 의지하며 믿음의 자리 가운데에서 끝까지 주의 길을 걸어가는 믿음의 용사들이 우리 모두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모든 삶을 주께서 운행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를 부르시고 인도하여 주시는 주님, 주 앞에 온전히 나아가기로 결단하오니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하여 힘쓰는 자들이 바로 우리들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모든 삶 가운데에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모든 예배 가운데 주께서 인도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직 사나 죽으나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삶을 살아내기로 결단하는 우리 가운데에 이 결단대로 살 수 있는 힘과 능력 더하여 주옵시고 세속에 물들지 아니할 수 있도록 오직 말씀으로 무장하여 삶을 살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실 것을 믿사오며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화 감동 교통 인도하심이 하나님 한 분밖에 없음을 신뢰하며 주 앞에 나아가기로 결단하는 성도들 머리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 무궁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